안녕하세요. 사랑채 부동산입니다. 저희 사랑채 부동산은 화서역 파크푸르지오 대로변 일 층에 위치한 부동산입니다. 최근 이 주 동안 브리시엘 계약을 다섯 건 진행해드렸는데요. 화서역 푸르지오 브리시엘 아파트 오피스텔에 대해 매물 접수와 상담은 이십사 시간 언제나 가능합니다. 스타필드와 브리시엘 드론 영상과 함께 오늘 발표된 화서역 개선사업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화서역이 변할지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세요. 보도자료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 이상 노후 철도 역사에 대한 개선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는 내용인데요. 대상 역사에 저희 화서역도 해당되었으며 금년 착공 예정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화서역의 조감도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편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